뒤엎을 수 없어.
끊임없는 여행.
이거 봐라. 자,
끝나지 않아.
알 수 없도다. 하나가 되리라.
생명은 숨쉬는
났다. 먹었어.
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만물은 본 인간의 몫이다. 조금만 더 버텨. 우, 힘내볼까? 기다리면 배가 고파. 예! 자, 났다. 왔어. 숨바꼭질하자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침착해.
흔들릴 수 없어.
먹었어. 흔들리지 마.
재밌어?
침착해. <laughs> 땡 좀 잡게 해줘, 제발. 와, 떴다.
절대 안 돼.
본질은 한결같지.
우, 힘내볼까? 났다. 숨바꼭질하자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